네, 안녕하세요. 국어 강사 박윤조입니다. 앞 영상에 이어서 2020학년도 9월 모의평가 27에서 30번 문제 법 영역에 대해서 함께 다뤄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역에서는 29에서 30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앞에서 얘기했던 법 개념이 나열되어 있는 것들을 어떻게 연결지어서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 것인가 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 강의를 같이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이듯이 아까 앞에서 했던 부분, 그 다음 부분 바로 기역입니다. 점유로 소유권이 공시되는 동산의 소유권 양도는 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자, 점유를 넘겨주는 점유인도로 공시된다. 자, 여기 앞에 부분을 이어서 소유권은 점유에 의해서 공시된다 라고 했습니다. 이 점유라는 건 간접 점유, 직접 점유가 있었고요. 근데 이 소유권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팔게 된다면, 양도하게 된다면 또다시 공시하는 방법이 있어야 돼 라고 하는 것이고, 그 공시하는 방법을 여기에서는 점유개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유개정 같은 경우에는 점유인도라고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점유인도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두 부분으로 나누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경우를 조건을 주고 있습니다. 양수인이 간접 점유하여 소유권 이전이 공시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점유인도 같은 경우에 아까 앞에서 소유권을 점유하는 두 가지의 방식에 바로 간접 점유와 직접 점유와 간접 점유를 떠올릴 수가 있겠죠. 앞에서 했기 때문에. 그래서 1번 첫 번째 문단 A 부분에 있었던 부분에서 여기에 있는 기역 밑에 있는 방금 이 문장, 양수인이 간접 점유하여 소유권 이전이 공시되는 경우라고 했을 때 간접 점유만 언급을 했지만 아, 직접 점유도 있었지 라고 하는 걸 연결하는 게 바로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 바로 개념을 나열이 아니라 서로 연결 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직접 점유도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굳이 써놓는 겁니다. 서로 연결을 하기 위해서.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간접 점유를 하여 소유권이 공시되는 경우로 점유 개정과 반환 청구권 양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 게 법 영역의 특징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는 사례로 A와 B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A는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 상태고 B에게 반환 청구권을 넘겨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가 쓰고 줄 테니까 소유권은 네가 가져 라고 하는 반환 청구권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소유권을 넘겨줬다 라고 하는 걸 여기에서 알 수가 있고요. 반환 청구권 양도 같은 경우에는 C, D, E가 있고 물건을 C가 갖고 있다가 D에게 잠시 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D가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 상태고 C가 가지고 있던 소유권이라고 하는 것을 E에게 넘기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반환 청구권을 넘겼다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소유권은 E에게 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D에게 C가 E에게 소유권을 넘겼으니까 네가 쓰다가 E에게 갖다 줘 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보이는 것처럼 B와 E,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읽었던 양수인이 간접 점유하여 라고 했습니다. 양수인이 D, B와 E, 바로 물건을 받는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둘은 모두 다 간접 점유. 다시 말하면 A 부분에서 우리가 묶어서 이해했었던 간접 점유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을 갖고 있지만 점유는 하고 있지 않다. 더 정확하게는 직접 점유는 하고 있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 걸 간접 점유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 둘의 공통점, 점유개정과 반환청구권의 공통점은 양수인이 간접 점유하고 있다는 공통점을 여기에서 발견할 수가 있죠. 근데 이쪽에 있는 A 그리고 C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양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차이점을 아마 발견하셨을 텐데, 양도인을 보게 되면 A, 여기에 있는 점유개정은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소유권을 넘기는 겁니다. 근데 반환 청구권 양도 같은 경우에는 물건도 없고 소유권만 넘기는 상태. 다시 말하면 여기에는 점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밑에 있는 반환 청구권 양도는 점유를 하고 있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 차이점도 여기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이는 것처럼 서로의 여기에서 조건으로 준 것은 양수인이 간접 점유하는 경우라고 공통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점유개정과 반환청구권 양도라고 개념을 나눠놨습니다. 구분해놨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이것의 차이점을 발견하기 위해서 서로의 구분되는 지점들을 찾아보는 게 여기에 있는 부분들을 이해하는 방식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이처럼 직접 점유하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세 번째 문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양도인이 소유자가 아니더라도 라고 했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양도의 조건은 첫 번째, 소유자가 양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라고 한다는 이 첫 번째 조건을 여기에서 어긴 것이 되겠죠. 두 번째 조건은 유효한 양도 계약을 했다. 법에서 유효한 양도 계약은 이 칠판 지우개 줄 테니까 1,000원 줘 라고 하는 돈 거래 같은 것들이겠죠. 주고받는 것, 그걸 계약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공시도 해야 된다 라고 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에 여기에 있는 네 번째 문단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첫 번째 조건이 소유자가 양도인인 경우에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소유자가 양도인이 아닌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중요한 것은 양수인이겠죠. 왜? 양도인에게 뭔가 금전적인 거래를 했을 테니까 물건을 피아노라든지 가방이라는 것을 받게 되느냐, 다시 말하면 소유권이 인정되느냐에 대한 게 바로 네 번째 문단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동산의 경우에는 선의취득을 허용하는 경우가 바로 반환청구권 양도일 때는 선의취득을 허용하지만 점유개정인 경우에는 선의취득을 허용하지 않는다 라는 것으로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요 한 문장인데 바로 점유인도로 공시를 했다면 양수인은 소유권을 취득한다 라고 했습니다. 점유인도라는 것은 여기에 있죠. 근데 다만이라고 해서 간접점유에 의한 인도 방법 중 점유개정으로는 선의취득을 하지 못한다 라고 했습니다. 점유인도에는 두 가지, 점유개정과 반환청구권 양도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는 거죠. 윗글에 언급한 것은 점유개정은 안 돼 라고 했지만 결국에 결론은 반환청구권 양도만 선의취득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거꾸로 얘기하면 둘의 공통점이 아니라 차이점. 다시 말하면 양도인이 점유를 하고 있지 않은 상태일 때만 양수인이 선의취득을 할 수 있다 라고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양도인이 점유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선의취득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뒤에 있는 오답률이 70%가 넘었던 30번 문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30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보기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 부분을 잠시 정리를 해보면 보기 같은 경우에는 갑, 을, 병 이렇게 세 명의 사람이 나와 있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 보기의 첫 번째 문장, 갑과 을은 갑이 끼고 있었던 반지라고 했습니다. 끼고 있었다는 것은 갑이 그 반지를 이거 하고 있다는 여기에 정보가 되겠죠. 그리고 그 끼고 있었던 반지를 을에게 요구할 때 넘겨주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을에게 반환 청구권을 넘겼습니다. 하지만 을은 점유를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왜? 간접 점유했으니까, 반환 청구권을 가졌으니까. 반환 청구권이라는 것 자체가 물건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뜻이죠. 근데 이 을이 그 점유권, 그러니까 반환 청구권이라고 하는 소유권을 다시 병에게 저 반지 내 거니까 네가 살래? 라고 해서 병에게 팝니다. 다시 말하면 병에게 다시 한 번 더 반환 청구권이라고 하는 것을 넘긴다라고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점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넘겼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것이고, 위에 있는 그림대로 하게 되면 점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반환 청구권을 넘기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갑과 을의 관계는 점유 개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을과 병의 관계, 거래 관계는 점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반환 청구권을 넘겼기 때문에 반환 청구권 양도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지에서 물어보는 것은 결국에 이 선의취득이 되냐 안 되냐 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3에서 5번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는 소유자와 양도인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 이게 바로 3번에서 5번 선택지의 조건이 됩니다. 1에서 2번 선택지는 소유자와 양도인이 일치하는 경우 정상적인 거래관계다라고 할 수 있고, 이 3에서 5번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선의취득을 물어보니까 여기 밑에 있는 것처럼 점유개정은 선의취득이 되지 않는 것이고, 그래서 을은 소유권이 없다라고 볼 수 있고, 병 같은 경우에는 반환 청구권 양도는 위에 보이는 것처럼 선의 취득이 되기 때문에 병은 소유권을 인정받아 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4번과 5번 선택지 같은 경우는 을은 반환 청구권 양도로 병에게 점유인도를 한 것으로 본다. 반환 청구권 양도가 가능하다. 요건 맞는 말이죠. 5번 선택지 같은 경우도 충분히 주의했다면 병은 소유권을 취득한다. 반환 청구권 양도가 맞다. 요게 4번 선택지에 소유권을 가지게 된다. 요게 5번 선택지라고 합니다. 3번이 답인 이유는 병은 을로부터 을이 가진 소유권을 양도받아 취득한다. 소유권을 취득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앞에 있는 것처럼 을로부터 병이 소유권을 취득받는 게 아니죠. 왜? 을은 소유권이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게 바로 3번 선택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병에만 집중하게 해놓고 3번 선택지 같은 경우에는 을은 소유권이 있냐 없냐 라고 하는 걸 묻는 게 결국에 여기에 있는 30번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30번 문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법 지문 같은 경우에는 개념을 구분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법 영역의 가장 큰 특징이고, 그래서 이 개념들이 서로 법이라는 학문 자체가 이 체계가 명확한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헌법 밑에 사법, 뭐 이런 식으로 민법, 그 다음에 형법 이런 식으로 체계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을 하는 건 법 영역의 숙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법 지문이 나오게 되는 이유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여기 밑에 있는 것처럼 이 구분들을 서로 연결지어서 이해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 여기에서 기억하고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출지문을 분석하고 유사문항들을 함께 풀어보는 게 강북청솔에서 저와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강북청솔에서 저와 함께 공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